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별톡방에서 이어갈 건데요. 아이디 공개하겠습니다. 철이님의 종목 볼게요. 윤병호 스타 앞으로 다산네트웍스 남겨주셨는데요. 매수가 칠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 전망하고 실적을 좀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아무래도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스타님?
네네.
네.
예, 다산네트웍스, 예, 예, 아주 뭐, 파이브지의 중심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음, 네네.
예, 최근 그 행태로 보면은, 어, 그, 미국의 자회사인 그 존 테크놀로지, 예, 이것도 이제 인수한 거죠. 예, 인수했고, 또 독일의, 예, 그, 어, 자회사를, 아, 자회사가 또 인수를 또 했어요. 독일의 회사를. 예, 그 통신 쪽으로 그 업종이 좀, 예, 상당히 좀 좋을 것이다라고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예, 연말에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근데 이, 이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어, 이번에 그 코스닥 시장 전체 시장에서 이제 자금이, 어, 대북주로 몰리죠. 예, 또 바이오 쪽도 또 꿈틀하면 또 그쪽으로 또 몰리죠. 예. 그리고 지금 수소차 쪽으로 몰리고 있죠. 해서, 예, 조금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예, 오늘 그, 어, 뭐랄까, 그, 오늘 그 수급으로 본다라면은, 예, 중심 수급, 외국인하고, 예, 그 연기금 쪽에서는 상당히 많은, 예, 그 매수를 해줬는데요. 예, 투신에서 십이만 오천 주라는 적지 않은 물량을 또, 예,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이제 막 그 추세를 만들었고 차트를 만들었고 중기적으로 얘기해요. 예, 중기적인 관점에서, 예, 상당히 뭔가를 만들고 있는데, 예, 차트상으로 그렇게 크게 시세를 주지 못한 종목 중에 하나다. 음, 해서, 예, 이번에 그 자회사들의 어떤 그, 어, 시너지 효과가 좀 크게 나온다라고 한다라면 지금 지, 비중이 지금 십 퍼센트라고 하셨거든요. 예, 실적도 지금 괜찮아요. 예, 괜찮고, 예, 이거 조금 더 추가할 수 있는, 예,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셔도 괜찮겠다 이렇게 보고요. 예, 일단은, 예, 요, 어, 육천칠백 원, 예, 육천칠백 원을 데드라인으로 해서 육천칠백 원이 무너지면 일단, 예, 나와주시고, 육천, 예, 칠천, 에, 한 팔천 원, 팔천 원 정도 올라가 주면은 일단 또 좀 비중을 좀 축소해서 십 퍼센트만 남기고요. 에, 그래서 에, 트레이딩 해가면서 수익을 좀 냈으면 하는, 에, 그런, 에, 종목입니다. 에, 그러나 어떤 급등적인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에, 급등을 기대하기는 조금 좀, 에, 어렵다. 에, 탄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거는, 에, 뭐라 그럴까, 그 아무것도 없이 지금 제약바이오 쪽이라든가 대북 관련주 쪽이라든가 그런 거 없이 그냥 뭐 테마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고요. 실제 우량주 중에 하나다라고, 어, 판단되어집니다. 에, 지금 뭐 칠천육백 원이면 조금 손실인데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에, 칠천육백 원 이상, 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